내가 이 사람을 어떻게 이긴나? 이 사람은 날 져주는 거지. 그게 친구 아이가. 아, 아, 나 진짜 속상해. 나 진짜, 나 되게, 되게 냉정한 사람이야. 이기적이고 현실주의고 막 그런데 내 그걸 방송을 봤어. 그 자기의 심정을 고백하는 방송을 봤어. 음. 얘가 너무 힘들어하더라고. 얘가 솔직히 잘못이 있더라도 부모는, 아빠는 얘가 짊어져야 할 짐이야. 근데 이제 그게 이제 가족, 와이프나 애들이나 난 그게 너무 속상해. 왜냐면 나도 가장이고 난 도를 것 같아. 근데 얘는 강한 놈이야. 근데 나는 그게 너무 좋은 거야. 누가 나를 욕해도 나는 내 친구 편이야. 친해서 그런 게 아니라 난 얘를 봐왔기 때문에. 난 그게 나는 오케이야. 난 그게 좋아. 나도 얘기했지만 가정으로서 짊어질 짐이 힘들지. 내가 아무리 울부짖어서 확성기를 대도 아무도 듣질 않아. 우리가 이걸로 돈 벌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야. 내 진실을 알아줬으면 좋겠다는 거야. 주엽이는 그게 더 클 거야.